한동훈 전 대표께 물을게요.
음.
계엄 있을 거 알았냐고.
음.
그럼 당대표도 몰랐던 그 계엄, 대통령 비서실장도 몰랐던 그 계엄을 우리 국민의힘이 뭘 알고 뭘
음.
했다는 겁니까? 우리 국민의힘의 책임으로 무엇으로 돌리려 하냐는 겁니다.
음.
시간은 걸릴지 모르겠지만 이 프레임은 반드시 깨집니다. 그리고 이 프레임이 깨지는 순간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도 깨집니다. 협치를 하자고 하면서 우리가 민생을 챙기자고 하면서 제발 일하는 국회를 만들자고 하면서 국민의힘 야당 의원들을 수십 명을 소환 조사하겠다고 하는 것이 이게 일하자는 겁니까? 협치를 하자는 겁니까? 아니면 국감을 제대로 치르자는 겁니까? 검찰 개혁을 하겠다고 하는 방향성에 대해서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다 해체하겠다. 그게 동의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내장탕 한 그릇이면 충분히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협치할 마음이 있으면 됩니다. 좋아. 본인들이 세 개를 우리한테 받아가겠다고 한다면 적어도 하나라도 주겠다고 하는 마음이 있을 때 저는 대화가 가능하고 협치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야당입니다. 국민을 위해서라면, 민생을 위해서라면 저는 언제 어디서 누구와도 손을 잡을 것입니다. 저는 관군이고 전한길 선생님은 의병이다.
네. 음.
안에서 싸우는 게 효율적인 분이 있고 밖에서 싸우는 게 효율적인 분이 있다.
네.
저는 정치인이 국회에서 하는 발언은 상임위장이든 본회의장이든 어디서 하는 발언이든 그 공간 안에 갇혀 있지만 누구를 보고 발언하는 거냐면 국회 담장 밖에 국민들을 향해서 발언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제대로 싸우려면 국회 안에 있는, 그리고 국회 밖에 있는, 그리고 좀 더 더 멀리 밖에 있는 분들과 힘을 합쳐서 함께 싸우는 것이 필요하고 우리의 목소리가 가장 멀리까지 가장 광범위하게 퍼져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